갑니다. 3, 2, 1, 번지 뛰세요.
자, 시나브로 가자!
안녕. 난 2020년을 살아가는 청년 박규성이야. 지금부터 이 영상이 어떤 걸 보여줄지 한번 설명해 볼게. 길지 않으니까 잠깐만 한번 집중해서 봐줘. 자, 그럼 이제 바로 한번 시작할게. 나는 7년차 포토그래퍼야. 그 중에서도 인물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 패션과 커리어에 대한 사진을 주로 찍고 있어.
성 대표님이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사진과 영상 미디어에 대한 강연과 강의를 꾸준히 해오고 있었어. 많은 청소년들과 성인들을 대상으로 말이야. 그리고 프리랜서와 사업자 모임을 만들어서 이렇게 공부도 하고 같이 함께 파티도 열고 재밌는 시간을 함께 보내고 있었어.
선생님을 여러분들 박수 한번 해주시고.
그런데 갑자기 코로나가 나타난 거야. 이 악당은 전 세계 사람들의 건강과 그리고 자유를 뺏어갔어. 세상은 곧 엉망이 됐지. 이렇게 나도 엄청난 피해를 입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고간지를 발견한 거야. 고간지에 나오는 18, 19 소년 소녀는 내게 엄청난 자극을 줬어. 한 명 한 명의 용기와 패기 그리고 도전들이 움츠러들었던 나를 움직이게 했어. 그리고 결단 내리게 했어. 이 코로나 시대에 살아남으려면 변해야만 한다고. 새로운 커리어를 찾아서 새롭게 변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고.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 이제 나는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사진과 패션을 통해서 내게 용기를 줬던 10대 소년 소녀들처럼 열심히 도전하고 성장하는 모습들을 이 영상을 통해서 보여줄 거야. 그리고
한 번에 뛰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CINABRO 화이팅!
자, 준비됐어요?
네, 됐습니다.
자, 바로 손 떼시고, 자, 바로 카운터 나갑니다. 아래 보지 마시고 먼 산을 보세요. 자, 갑니다. 3, 2, 1, 번지 뛰세요.
자, CINABRO 가자!
나의 용기와 도전이 누군지 모를 누군가에게 용기의 씨앗이 되길 간절히 원하고 또 원해. 그렇게 우린 함께 성장하는 거야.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와! 자, 와! 자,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와, 진짜. 와, 대박. 와. 아, 예. 감사합니다.